예, 오늘은 geometry node를 활용한 procedural 애니메이션 workflow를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요. 아, 그 전에 제 개인적으로는 procedural 애니메이션 workflow를 살펴보는 것보다 한 오만 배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잠시 천구백팔십삼 년에 만들어진 애니메이션 테스트 클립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이면 지금으로부터 사십 년 전입니다. 예, 먼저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천구백팔십사 년 애니메이션 테스트 클립이고요. 어, 그러니까 요건 이제 투디 애니메이션, 그리고 배경이 쓰리디 애니메이션인 거죠. 어떠십니까? 지금 제가 봐도, 어, 뭐 지금 봐도 퀄리티가 전혀 빠지지 않는 걸로 제 눈에는 보이는데요. 굉장히 다이나믹한 장면이랑 그 다음에 투디랑 쓰리디가 굉장히 이질감 없이 잘 연결이 되어 있죠. 예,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사십 년 전에 방금 보신 정도로 투디 애니메이션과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잘 결합하는 요런 테스트 피칭을 한 사람의 앞날은 어땠을까요? 예, 요 피칭을 하고, 아, 그는 해고됩니다. 무슨 이상한 짓을 하냐, 이제 그래서 해고되는 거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 해고되었던 사람이 예, 토이 스토리 최초의 컴퓨터 그래픽 애니메이션으로 대박을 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예, 요것이 이제 존 레세터가 아, 디즈니에서 본인이 첫 장편 연출을 맡았던 작업을 이런 식으로 하겠다고 투디랑 쓰리디를 하겠다 했더니 스튜디오에서 비용을 물어봤답니다. 비용은 어떻게 되는데 했더니 아, 컴퓨터 그래픽 애니메이션으로 하는 이유는 비용이 더 싸고 더 빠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해고 통보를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시사하는 바가 크죠. 그리고 균형 잡힌 사고를 위해서 한 가지 그렇게 팔십삼 년에 그렇게 해서 본인의 비전을 펼치기에 너무 이른 시도를 했던 존 레세터는 이후 한 십이 년간의 야인 생활을 거쳐서 구십오 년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너무 시대를 앞서갔던 것과 그 다음엔 그 본인의 비전을 열매 맺기 위해서 십이 년간의 인고의 세월이 필요했다라는 것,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겁니다. 예, 제목이 블록버스터의 몰락이죠. 오늘 제목이. 아, 그것은 뭐 여러 가지 중의적 의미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미국의 블록버스터 비디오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비디오 체인점이고요. 옛날에 지금처럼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가 진행되기 전엔 비디오 테이프나 뭐 이후로는 디비디도 이렇게 대여해서 보고, 어, 반납하는 구조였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반납일이 늦어지면 연체료가 붙게 되죠. 그러니까 넷플릭스 창업자가 이 연체료에 열을 받아가지고 이 블록버스터 비디오를 날려버리게 되는 그런 넷플릭스를 만들게 된 건데, 이런 비디오 대여점에서 일했던 청년 중에 유명한 사람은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이 있죠. 예, 그는 이제 쿠엔틴 타란티노가 일했던 비디오 가게 이름은 비디오 아카이브로 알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블록버스터 비디오고요. 하여간 아, 이렇습니다. 그, 그러니까 블록버스터 비디오가 사실은 예전에 잘 나갈 때는 지금의 넷플릭스 정도의 위상이 있었던 거고요. 근데 어, 이천사 년에 블록버스터 비디오가 이렇게 잘 나가고 넷플릭스는 이제 듣보잡이었던 거죠. 근데 한 육 년 만에 여기서 golden cross가 한번 납니다. 예, 그리고 넷플릭스가 상승세를 타고 블록버스터 비디오는 요 이천십 년에 예, 파산이 이루어지네요. 자, 이후 넷플릭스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후 넷플릭스는 이렇게 됩니다. 블록버스터 비디오를 파산시키고 난 다음에 기록적인 성장을 이루어내죠. 예, 이건 사 일 전에 올라온 빨강 도깨비 채널의 컨텐츠인데 극장 수익이 구천억인데 여전히 적자라는 황당한 블록버스터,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수익이 났는데 적자가 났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제작비를 어마어마하게 쏟았고 마케팅비도 엄청 쏟았으나 요 합한 게 너무 컸다. 그래서 적자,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블렌더를 둘러싼 산업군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 뭐 영화 있겠고요. 그쵸? 특수효과용으로. 비슷하지만 다른 애니메이션도 있겠고요. 게임도 있겠고요. 그리고 건축도 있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실험, 미디어 파사드 때문에 떠오른 겁니다. 다른 뭐 그냥 통칭해서 다른 쓰리디 작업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당연히 아주 작은 개인의 취미 이렇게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기존의 마야나 이런 맥스 같은 프로그램들은 영화나 이런 쪽에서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게임도 뭐 쓰는 툴이 있고, 아, 뭐 건축 쪽도 뭐 캐드 뭐 이렇게 많이 있고, 뭐 이렇게 차지하고 있던 거잖아요. 요 사실 취미 시장은 되게 이렇게 작은 시장이잖아요, 사실은. 근데 요즘의 경향이 어떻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영화 블록버스터의 붕괴라는 것은 오티티의 등장과 특히나 코로나 시기를 통과하면서 영화 산업 자체가 굉장히 위축됐죠. 그러니까 영화는 시장의 사이즈가 이만했다가 사실 지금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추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애니메이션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은 극장용을 기준으로 한다라면 이렇게 컸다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죠? 대신 반면 애니나 영화에서 소규모 영화들은 어떻죠? 이렇게 별로 극장 아니면 틀 곳이 없다가 지금 오티티나 이런 틀 곳이 많아지니까 커지는 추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게임 산업도 전반적으로 커지고 있죠. 더 디바이스들이 뭐 메타 퀘스트 쓰리나 그다음에 뭐 애플에서 나오는 비전 프로 같은 기기들이 컨텐츠를 필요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더 게임 시장은 더 커질 것입니다. 건축이나 이런 다른 분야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취미 시장이 어떤가요? 예, 제가 볼 때는 아마도 취미 시장이 지금보다 가장 큰 폭으로 성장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사회가 일단 되게 다변화되고 무엇보다 개인이 이 기술의 발달로 본인의 취미를 바탕으로 경제활동 혹은 그것을 사업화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환경이 됐어요, 분명히. 그렇죠? 그래서 취미 시장이 커집니다. 자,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상 취미 시장 자체가 커져버리기 때문에, 커진다라는 것은 이것으로 인해 사업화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애초에 블렌더가 수혜를 받는 구조가 기본적으로 시대의 흐름상 되어가고 있는 측면이 있어요. 그런데다가 영화랑 애니 시장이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오토데스크의 실기가 겹쳐지는 바람에, 그리고 블렌더가 굉장히 나름의 개발진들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그런 어떤 장인 정신, 뭐 그런 것의 영향으로 이쪽까지가 이제 포괄되면서 더욱 커지는 분위기라는 거죠. 그래서 블렌더라는 툴을 당연히 선택지에 포함을 해야 된다라는 요 얘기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반면 균형 잡힌 사고를 위해서 그러면 블렌더가 답이냐? 아, 이건 또 모르는 겁니다. 뭐냐면 지금 블렌더는 굉장히 무료 오픈소스로 굉장히 많은 사용자층과 그리고 현재까지 개발이 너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현재 좋은 툴은 분명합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오픈 에이아이의 사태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것이 오픈 프로그램이고, 제가 톤 루즌달의 인터뷰를 찾아보게 되면 그분은 어느 정도의 가치가 분명히 확실한 분이지만 블렌더를 둘러싼 산업 환경과 이런 변화는 또 저희는 예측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다면 개인이 내릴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이냐 하면, 블렌더 혹은 블렌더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것들이 어, 이것이 이제 개인의 컨텐츠 크리에이션을 도와주는 툴이죠. 그렇죠? 이런 툴이 굉장히 어떤 것이 되건 개인에게 분명히 굉장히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것이고, 이것을 고급스럽게 다루려면 고급스러운 개념을 알아두는 것이 필요한데, 아, 그것을 학습하기에 블렌더는 결코 빠지지 않습니다. 이제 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역으로 그러면 기존에 마야나 맥스를 쓰시던 분들, 이분들은 당연히 이분들도 당연히 진지한 분은 이런 고급 개념을 계속 고민하실 거기 때문에 이분들의 경쟁력은 여전히 유효하죠. 그러니까 정말 실력 있는 개인, 스튜디오에서 일하시건 아니면 지금 학생이건 아니면 어디 굉장히 조용히 혼자 일하시는 프리랜서건 결국 경쟁력 있는 개인이 살아남는 시대가 될 것이지. 왜냐하면 다른 쪽의 비중이 너무 커졌고, 이거는 저희가 요 사례를 경험한 부분이 한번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와 방송의 사례를 통해서 저희는 한 오 년 전에 경험을 했죠. 그러니까 뭐죠? 처음에 유튜브가 이제 성장하고 있을 때 방송국에서 쳐다도 안 봤죠. 이런 뭐랄까요? 그냥 이런 갈 곳 없는 개인들이 하는 뭐 이게. 근데 결국 시장은 어떻게 됐죠? 현재 지금 완전 골든이 났죠. 방송국 사람들은 지금 정년을 걱정해야 되고, 유튜브 채널은 정말 개인의 다양한 창의성을 보여주는 정말 그 개인들 창의력의 집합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개콘이 폐지되면서, 개그 콘서트가 폐지되면서 개그맨들이 티비라는 매체를 잃어버렸잖아요. 그리고 쇼박스나 피식대학 이런 것들로 어마어마하게 사실 방송국에서 개콘 폐지 안 시켰으면 어떻겠어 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잖아요. 이것이 결국 앞으로의 미래의 커다란 방향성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요. 이런 흐름이 당연히 씨지 업계에도 당연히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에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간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요 의견을 바탕으로 조금 더 추가된 정보를 가지고 본인의 입장에서 선택지를 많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런 흐름에 맞는 것이 어떤 것일까를 계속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procedural 애니메이션이고요. 왜냐하면 procedural 애니메이션이 아, 개인이 작업을 하기에 이전 작업과는 비교할 수 없는 속도를 보여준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간단하게 워크플로우 개념으로 한번 시연을 진행해 볼 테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고 아, 이 방식이 맞는지 아니면 아, 내가 생각하면 더 좋은 방식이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 방식대로 하시면 되고, 뭐 그걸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단순히 제가 블렌더를 가지고 활용하지만 다른 모든 하이엔드 쓰리디 패키지에는 당연히 있는 개념일 거니까요. 그런 개념들 한번 보면서 그게 지금 본인이 활용하고 있는 툴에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아니면 또 블렌더를 사용하고 계신 분이라면 아, 내가 블렌더를 사용하면서 그냥 간단하게 작업하면 될 걸 왜 이렇게 복잡하게 작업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각자의 판단에 맡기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cedural workflow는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거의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큐브 상태에서 바로 geometry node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예, 일단 들어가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계획은 이렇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나 mesh line을 만들어 줄 거고요. mesh line을 이렇게 정점을 세분화한 다음에 여기 각각의 위치에 이 큐브를 instance로 배열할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먼저 mesh line을 만들어야겠죠. 예, mesh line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정점의 개수는 열 개고요. 요 정점의 개수 열 개에 아까 저희가 처음에 보았던 큐브를 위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노드 이름이 설명을 해주죠. Instance on Points, instance를 포인트에 위치시키는 겁니다. 자, 열 개가 이렇게 배열이 됐죠. 자, 근데는 문제는 뭐냐면 열 개가 지금 이렇게 영 점 오 단위로 겹쳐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배열로 만들려 그래요. 그러기 위해서 조니 매튜라는 분이 만든 Accumulate Field라는 노드가 있는데 예, 이 노드를 활용하겠습니다. 포인트의 위치를 바꿀 거기 때문에 Set Position 노드를 끌어옵니다. 예, 그리고 배열을 요 Z축으로 할 거기 때문에 Z축만 분리를 해서 이것들을 차곡차곡 쌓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차곡차곡 차곡 쌓아져 올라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세팅을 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단조로우니까 요 각각의 큐브의 사이즈를 랜덤하게 바꿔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사이즈를 여기서 스케일에서 바꿔줄 수 있는데, 예, 이렇게 되면 랜덤하게 바뀌었는데 아, 아쉬운 부분이 뭐죠? 아까는 차곡차곡 잘 쌓여져 있었는데 이 부분에 이렇게 뻥뻥 뚫린 부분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차곡차곡 쌓아주기 위해서 random value를 accumulate field value 연결해주면 자, 이제 차곡차곡 쌓여져 있고 단순히 쌓여진 것이 아니라 이 시드가 변할 때마다 랜덤한 값이 모두 다 차곡차곡 쌓여지게 되는 겁니다. 자, 애니메이션을 하기 위해서 random value 대신에 wave texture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업하시다가 갑자기 블렌더가 튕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엔 많이 서운하시겠지만 그래도 이 파일에 recover에 가시면 auto save 탭이 있거든요. 이걸 클릭하시면 굉장히 최근 것을 살려줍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간단히 shading도 살펴보겠습니다. shader editor에서 base color에 랜덤한 값들을 집어넣어주면 다양한 색깔로 되겠죠. 예, 기본적으로 이 정도로 들어갔고 색을 바꿔주려면 예, 뭐 이 정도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큐브를 sphere로 바꿔주겠습니다. 예, 근데 자, 여기서 이상한 게 있죠. 이 map이 지금 사라졌죠. 예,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요거에 이제 전체적으로 procedural 방식을 조금 더 이해를 하시게 되면, 아, 사실 저희가 큐브에 적용을 한 건 최초에 큐브는 사실 그냥 컨테이너기 때문에 큐브에는 요 material이 적용이 된 겁니다. 그렇죠? 근데 저희가 sphere는 지금 요 geometry node 안에서 생성을 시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새롭게 material 노드를 하나 추가해 줘야 됩니다. 예, 노드를 추가해주고 이제 아까 그 material을 호출하게 되면 예, 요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coat 기능을 조금 weight 값을 올려주면 예, 조금 더 맨들맨들하게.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procedural한 작업 방식을 잠시 uncheck를 하고 저희가 이번에 snap base 기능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한 다음에 지비, 지비 복사해서 지비, 복사해서 지비. 자, 이렇게 되면 배열이 됐고 이제 다시 노드를 활성화시키게 되면 이거 배열된 채로 되는 거죠. 이 전체 geometry를 또 하나의 instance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번 볼까요? 이 mesh line을 이번엔 X축으로 예, 이렇게 연결하고 이 mesh line이 있죠. 여기 또 다시 instance on point 하고 다시 instance를 예, 이렇게 되면 이제 간격 개수는 조금 더, 그러니까 블렌더를 사용하시던 분이건 딴 tool을 사용하시던 분이건 이런 작업 절차가 앞으로의 방향성이라는 데는 크게 이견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안 되는 것 빼고는 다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저도 지금 요 개념을 그렇게 제가 잘 보여드리지 못해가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요 개념이 능숙하신 분들은 정말 정말 놀라운 작업들을 굉장히 편리하게 잘 하시게 될 겁니다. 여기서 이 간격만 조금 늘려주고 싶네요. 예, 자, 이렇게 들어가서 마지막으로 Depth of Field까지만 같이 볼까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제가 아이맥 이천이십일 년 기본형이고요. 실시간 렌더링 요 정도. 자, 요게 이제 전체적인 procedural의 workflow고요. 제가 좀 잘 더 보여드렸으면 좋았겠는데 뭔가 좀 아직은 저도 개념을 좀 탐구하고 있는 단계라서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방식으로 계속 활용하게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예, 오늘은 블록버스터의 몰락이라는 다소 거창한 주제와 지오메트리 노드를 활용한 procedural workflow라는 좀 심심한 내용으로 영상을 끌어봤는데요. Procedural workflow에 관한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해지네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것이 조절이 가능한 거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이 커브의 모양도 바꿀 수가 있고, 뭐 어떤 움직임이건, 이 그러니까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자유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예, 또 다른 tool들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아, 지켜보니까 다른 tool들에 비해서 이런 장단점이 있겠구나 하는 의견 주시면 그것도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